높은 빌딩에서 지면과 수직하게 낙하하는 물체의 T초 후의 속도 VT, 그냥 VT가 10 마이너스 10t. 요거래요. 근데 0부터 10 사이고요. 자, 그랬을 때 <clears throat> 1초 동안 낙하한 거리가 80m 이상이 되는 것은 낙하를 시작한 지 몇 초가 지나서부터냐. 뭐라고 됐어? 1초 동안이야. 1초 동안. 1초 동안. 아니에요. 그지? 1초 동안. 그러면 T초 동안 했다고 해봐. T초 동안. 그냥. 아니야. T초 말고 T, 다 T에 나와서 나오니까 A 합시다. A. A부터 1초니까 A 플러스 1까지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움직인 거리잖아. 움직인 거리. 낙하한 거리니까 결국 움직인 거리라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A부터 A 플러스 1까지 그냥 VT가 적분 이렇게 VT, DT 하는 게 아니고 움직인 거리니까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하는 거라고. 얘가 몇 이상이다? 80 이상이다. 요거 하는 거라고 지금 풀어야 되는 게. 맞죠? 그러면 머리 좀 잘 굴려봐. 자, 요거는 A부터 A 플러스 1까지 절대값에 마이너스 10t 그래프잖아. dt. 그죠? 근데 A는 당연히 양수야, 음수야? 당연히 양수야. 그치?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원래는 마이너스 10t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내려가는데 절대값 씌우니까 이렇게 올라가잖아, 여기가. 그럼 양수의 부분은 마이너스를 곱해주라는 소리잖아. 그치? 그럼 얘 적분할 때 얘는 A부터 A 플러스 1까지 가되 여기 마이너스를 빼줘서 10t 이렇게 바꿔야 될 거 아니야. 됐죠? 그럼 요만큼은 5t 제곱을 전체 A부터 A 플러스 1까지 가라 이거잖아. 맞죠? 그럼 얘는 5에 계산 이렇게 할게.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갈게요. 괜찮지? 그러면 나 왜 이렇게 썼어? 합차하려고 그래, 합차하려고. 근데 이거 사실 바로 되잖아. 합차할 필요가 사실은 없잖아. 그치? 왜? A제곱 A제곱만 날아가니까 여기 나머지 1차랑 상수만 남으니까. 그럼 요만큼은 그냥 바로 2A 플러스 1이죠? 그럼 얘가 5 곱하기 2A 플러스 1인데 그게 80 이상이다. 요거 푸는 거라고. 됐죠? 그러면 5 날려. 이렇게 날려. 그럼 2A 플러스 1이 여기가 날리니까 16이고요. 따라서 2A가 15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그럼 A는 2분의 15가 되는 거고 얘는 7.5초잖아. 그치? 7.5초. 문제에서 몇 초 이상이래 그러면. 아, 몇 초가 지나서부터니까 바로 나오네. 그러면 7.5가 바로 나오네요. 답이. 됐죠?